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반갑습니다. 옆에 사람과 인사할까요? 너는 예수님이 필요해. 이게, 이게 무슨 인사야? 그냥 따라하시면 됩니다. 너는 예수님이 필요해. 너는 예수님이 필요해. 그 다시 말합니다. 나도 예수님이 필요해. 예, 반갑습니다. 이거 인사가 재밌는 거 재밌으나 아주 깊은 의미가 있죠. 예, 이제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 드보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승리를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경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전쟁에 개입하셔서 어떻게 시스라를 쳐 부수었는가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를 거둔 후에 이 지난 날을 회상해 보는 일은 매우 신나는 일이죠. 월드컵 사 강을 이룬 후에 얼마나 많이 경기를 보고 또 보고 또 봤습니까? 보면서 승리를 만끽하고 다시 회상하고 이런 일들은 너무 행복한 일이죠. 지금 본문에서도 이 드보라는 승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경탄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지만 이 고백에는 어떠한 묘한 민망함, 뭔가 찜찜함이 묻어나옵니다. 왜 그러한가 봤더니 여인들이 승리했기 때문이죠. 여인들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지난번 말씀을 살펴보았듯이 드보라를 랍비돗의 아내로, 야엘을 헤벨의 아내로 소개합니다. 뭐 랍비돗은 뭐, 랍비돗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헤벨은 뭐 했을까요? 지금 뭐 요즘 시대에는 적용이 안 되겠지만 그 당시에는 여성을 그런 식으로 그렇게 어, 그렇게 불렀, 불렀습니다. 하지만 음, 성경에 표현된 어, 여인의 모습 또한 장막 안에서 보호를 받아야 하는 존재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들이 지금 일어나서 나라를 구했고 나라를 위해 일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그래서 비명인 거예요.
제목에서 말하는 이 부분이 바로 비명의 부분입니다. 지금 경탄이자 비명, 이거에 대해서 지금 한번 일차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이거 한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드보라를 사용하셨다는 것은 남자들에게 지금 수치로 다가오고 더 나아가서 가부장제 체제마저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비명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경탄이긴 한데 비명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긴 했는데 분명 회복은 됐는데 지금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문화와 현실을 철저하게 부숴버리고 무시한 행동이기 때문에 비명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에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왜 역사의 흐름과 상관없는, 그러니까 지금 역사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왜 전혀 그 역사와 문화와 시대 정서와 반대되는 것들이 갑자기 왜 벌어졌을까? 왜 그 사사기 그 시대에 왜 드보라 여선지자를 통해서, 왜 야엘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가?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러한 역사가 흘러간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가? 무엇을 중심으로 이 역사를 생각해야 하는가? 한번 우리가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더 깊게 들어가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역사 앞에 인간의 정체성, 우리가 가져야 할 가치가 무엇인가? 드보라 이야기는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적었습니다. 어떤 교훈을 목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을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이런 어조가 조금 딱딱하고 조금은 무섭도록 냉정하게도 들리기도 합니다. 그냥 이런 거예요. 역사다, 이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역사가 무엇일까요? 역사를 이렇게 어, 책에서 설명을 합니다. 나라는 각각의 존재가 전후 문맥에 있는 인류라는 이름의 가치와 운명을 나누는 것이다. 좀 풀이해 볼게요. 나는 인류의 운명 속에 있고 그 운명의 한 부분을 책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부분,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믿는 자로서 기억해야 될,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죠. 복음 때문에 살죠. 예수님 때문에 살고. 그러한 자가 절대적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 지금 이 역사라는 것에 두고 우리가 절대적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 다시 한번 역사가 무엇인지 믿는 자의 입장에서 재해석해 보겠습니다. 역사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경험하게 하고 거기서 어떤 확인을 하게 하는 것이다. 그 역사가요, 광야의 역사일 수도 있죠. 고난의 역사일 수도 있죠. 심지어 사람 눈으로 보았을 때 지독스럽다 할 수도 있습니다. 치욕스러운 역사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체 이것을 왜 경험케 했는지를 하고 생각하고 어떠한 깨달음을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광야가, 그 역사가 그냥 그저 우리가 생각하는 순탄한 역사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성경이 말하는 믿는 자 입장에서 바라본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셨고 그 경험을 통해서 무엇인가 깨달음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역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역사적 경험을 거쳐야만 비로소 인간에 대한 개념과 정의가 만들어집니다. 역사를 통해 우리는 배우게 되죠. 깨닫게 되고 우리의 모진 부분이 깎여지기도 하고 잘하는 부분이 강점이 되기도, 더 보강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분명히 역사가 우리에게 그렇게 영향을 주는데 우리는 역사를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의 중심부에 있다고 있고 싶다고 해서 역사의 중심부에 있느냐, 그것도 아니죠. 그 역사의 주변부에 있고 싶다고 해서 있고 있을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떠한 힘에 의해서, 어떠한 것에 의해서 진행되어지는 역사 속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무엇인가 깨달아가고 있는 것이죠. 즉 말을 정리하자면, 말을 쉽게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역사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살아가는데 그 역사를 우리가 쥐락펴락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나아가 아까 나눴던 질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반복하여 던지는 질문이에요. 역사 앞에서 너의 정체성이 뭐냐? 너는 누군데? 너는 뭔데? 역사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너는 뭐 할 건데? 너의 정체성은 뭔데? 어떻게 대처할 건데? 이러한 질문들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모두에게 현실은요, 피할 수 없이 분명한 것이죠. 어떠한 조건과 제한 속에 있다는 점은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성을 띠는, 보편적으로 나타납니다. 역사적인 현실이라고 해도요, 이 내 앞에 나타났을 때 과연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살 것인가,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살 것인가를 고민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보편적인 역사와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말이 어렵죠. 저도 어렵습니다. 저도 어려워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빨리빨리 지나가서 훅 지나가서 중요한 것들을 전하기 위해서. 아까 청년 한 명을 세워놓고 말했어요. 계속. 청년이 멍하게 쳐다봤어요. 알아들었어요? 그랬더니 아, 조금 알아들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고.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이런 역사와 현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 어, 짚어볼만 하지만 너무 깊게는 못 들어가겠어요. 저도 아직 역사와 현실 앞에, 네, 그렇습니다. 자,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시 말씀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 말씀의 현재 벌어진 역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치욕스러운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치욕스러운 사건이에요. 왜냐하면은 노리개로 살 수밖에 없었던 여인과 어린이를 구해야 하는 것이 가부장제 사회에서 남자의 역할인데 지금 그 남자 그 역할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못하게 되니까 드보라 야엘을 사용해서 사용하셔서 그 보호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드보라가 그 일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치욕적인 사건이죠. 어떤 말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치욕적인 사건입니다. 역사의 흐름은요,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흐름과는 좀 다른 일이에요. 드보라가 한 것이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세우셔서 일을 이루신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죠. 어떻게 이 일을 이루시죠? 젖먹이와 어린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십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보호의 대상이었던 여인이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봤더니 지금 위치가 보호자로 나타나는 반전이 나타나는 거예요. 드보라의 승리는요, 어린아이와 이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한 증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시스라, 오늘 읽었던 부분입니다. 아, 그 뒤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 시스라가 야빈의 군대 장관이에요. 바락과 시스라가 싸움을 하죠. 시스라가 도망을 갑니다. 그 시스라를 죽이는 자가 누구냐면요, 야엘이란 여인이에요. 자, 시스라의 어머니는 시스라가 늦는 이유에 대해서 시스라의 죽음이라고 상상하지 못합니다. 당연히 전리품을 갖고 놀다가 늦게 오는 줄을 알고 있죠. 그 당시 군사적인 시스템과 정세의 흐름만 보아도 시스라가 패배할 수 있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머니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늦게 오는데 아 설마 죽었겠어. 말도 안 되잖아. 죽지 않고 전리품을 갖고 놀다가 늦게 늦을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어떤 것이냐면요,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에서 발견되지가 않습니다. 세상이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 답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답을 만드시느라 여인 드보라를 사용하셨고 드보라처럼 주변인인 우리도 들어 쓰신다는 것이죠. 자, 이제 좀 더 가볼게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늘 놀랍고 늘 새롭고 늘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역사에서 주인공이 되기에 부족하죠. 연약하죠. 어린아이고 젖먹이죠. 역사 앞에 너무도 위태롭고 작은 나이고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 또한 연약한 나를 분명히 사용하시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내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시대마다 사건마다 반복하여 답을 던져주십니다. 사건이 있을 때마다 이러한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너는 연약하지만 너는 위대한 존재야. 너는 성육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산 자라는 거죠. 너는 위대한 사랑 앞에 살게 된 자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가 그 위대한 사랑 때문에 지금 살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너는 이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역사 앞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 앞에 반드시 너가 이기고 승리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경탄이자 비명인 거예요. 조금 이해가 안 가시죠? 조금 더 쉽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제 마무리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자, 시편 팔 편을 띄워볼게요. 좀, 좀 다 건너뛰고 어, 중요한 부분부터 이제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시편 팔 편 일 장, 팔 장 일 편, 일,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천천히 천천히 다 합독하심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역사 앞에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아까 설명했지만 역사의 흐름과 정반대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경탄이지만 비명인 거예요. 드보라가 쓰임받았다는 것은 비명인 거예요. 그런데 드보라가 왜 그 비명이냐면 드보라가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역사 앞에 한없이 연약한 존재이죠. 시편 팔 편에는 인간의 나약함이 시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하늘을 생각해봐도, 주님께서 하늘의 자리를 정해준 달과 별들을 생각해봐도 그 피조세계 앞에서 하나님은 너무도 연약한 존재인 거, 하나님 앞에선 인간이 너무도 연약한 존재인 거죠. 지금 시편 팔 편은요, 잘 읽어보면요 너무 감격스러운 말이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이 세계를 아름답게 창조했는가, 하지만 그, 그것보다 작은, 작고 작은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흘러간 역사 앞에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나약한지. 그런데요, 자 이제 접목시켜 보겠습니다. 사사기의 드보라가 어떻게 쓰임 받았는지 이제, 궁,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역사 앞에 분명히 경탄이자 비명인 존재인데 어떻게 쓰임 받을 수 있었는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한 존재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방법이 지금 사 절에 나오는 거예요. 사 절 띄워보시겠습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기서 말하는 이 생각은요, 이, 이 사 절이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얼마나 작은 줄 알아? 그런데 왜 너희를 위해서 주께서 너희를 생각한, 너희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 자, 너희가 얼마나 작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왜 너희를 돌보지? 전혀 이 말, 이 말만으로도 너무 감격스러운데요. 이 말의 영어 버전을 보니까 더 감격으로 다가옵니다. 뭐냐면요, 이 생각하다가요, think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mindful이에요. mindful이 뭐냐면요, 내 마음을 쏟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작고 작은 연약한 자, 어린이와 젖먹이 같은 그 어린아이들을 사용하는 방식이요. 자, 생각해 봐보세요. 큰 대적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큰 대적이 나타났으면 그 대적을 무찌르기 위해서 분명히 장군감이 나타나야 돼요. 그죠? 막 파워 있고 힘 있고 막 박력 있고 능력 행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방법을 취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그를 생각하셨고요, 그를 돌보셨어요. 그를 생각할 때 그 think가 think가 아니라 mindful. 하나님은 그를 위해 마음을 쏟으신 거예요. 이 마음을 쏟다가 무슨 말이냐면요, 최선을 다하셨다는 거예요. 최선을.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돌보다 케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영어로 보니까 visit으로 나와 있어요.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나같이 연, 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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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연약한 존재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쏟기, 쏟으시고요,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경탄이자 비명이 되는 방법인 거예요. 저 말씀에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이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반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드보라 이 사건은요, 경탄이자 비명이라고 제목을 지을 정도로 역사의 흐름 앞에서 반대되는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누구에게는 이것이 경탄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비명으로 다가올 수 있죠. 왜냐하면은 낮은 자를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질서는 낮은 자가 쓰임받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법은 연약한 자를 높이 세워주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승리하라고, 인생을 잘 살라고 말씀하실 때 더불어서 주신 방법이 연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건데, 그 연약한 자에게 막 폭발적인 힘을 주냐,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약함을 알고 너의 마음을 알고 너에게 내 최선을, 내 마음을 쏟을 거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찾아갈게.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인생 앞에 연약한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 앞에, 이 어려운 시대 앞에, 여러분 신앙생활이요. 자, 청년도 요즘 심방기간이에요. 심방 일주일에 계속 하는데 모든 청년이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신앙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데 신앙과 세, 세상 현실이 접목되니까, 부닥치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이제까지 믿었던 신앙이, 갖고 있던 신앙이 신앙이 맞나? 그런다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일을 하면 할수록, 돈을 벌면 벌수록 더 힘들 거예요. 신앙이요? 나중에 그 신앙까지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그만큼 힘들다고요. 역사를, 역사 속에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힘들다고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 하나님, 이 연약한 자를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냐면요, 뭐 여러분 뭐 불이 떨어진 것 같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해 마음을 쏟으시는 거예요. 마음을 쏟고 최선을 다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 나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찬양하는 곡 하기를 원하는데요. 저 이 찬양의 가사가 이 설교가 너무 맞아 떨어져서 준비해왔습니다. 한번 가사 읽어볼게요. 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습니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것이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 사랑 앞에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절에, 이 절은 더 멋있어요. 내가 어디에 있든 주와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나 주 앞에 절하니 주 은혜와 사랑이 내게 넘쳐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속에 늘 거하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